자, 일 차 함수, 아, 중학교 때 뭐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 계속해서 나왔는데 고등학교도 이 함수에서 가장 기본한 것이 일 차 함수입니다. 그래서 함수 그러면 여러분 뭐 그 뭐 어렵다고 <laughs> 생각하는데, 어, 함수는 쉽게 생각하면 이게 자판기입니다, 여러분. 이 자판기인데 뭘 집어넣으면 뭐가 나올 거 아니에요, 그죠? 그 집어넣는 거 이게 X값. 자판기, 자판기. 이 자판기. 그 자판기가 어, 어, 뭘 나올지가 이게 나오는 것을 Y값이라 그러잖아요. 그 자판기가 어떤 형태를 지닐까요, 안 지닐까요? 뭐 인형 뽑는 것도 있겠고 사탕 뽑는 것도 있겠고, 그죠? 그 형태를 우리가 그래프로 나타내지는 거예요. 그래프가 이제 선이에요, 선. 그거예요. 그래서 함수를 이제 그 일 차 함수는 이 자판기가 일 차 함수다 이 말이에요. 이 차 함수는 이 자판기가 이 차 함수예요. 그러면 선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제 y는 에프엑스 이 function 기호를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뭐 어이구 죄송합니다. x축에 원소를 뭐 이래 a 집어넣을 거 아니에요? 그럼 나오는 것이 이제 에프에이, 이게 이제 그 얘가 함수 값이네, 나오는 거. 이게 y 값, y 좌표, 에? 그 말입니다. 그 말. 그러면 요, 요 점의 좌표를 우리는 a, 에프에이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곡선이 이제 그 뭐냐, 일 차 함수가 이제 들어가면 뭐 여러분들 다 배웠지만 일 차 함수는 중학교 일 학년 패턴에서는 기본형을 배웠잖아요. 그 기본형이 y는 에이엑스, 그죠? 그러면 여기에서 이 y는 에이엑스가 원점을 다 지나고 a가 양수이면 이게 기울기죠. 기울기 a가. 그래가 이 a가 양수면 이 직선돼야 되는데 꼬물꼬물 됐다. 그죠? 이렇게 올라간다. 오른쪽 올라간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다음에 기울기를 볼 때 이게 오른쪽에서 봐야 되는데 이게 왼쪽에서 보면 안 돼요. 항상 오른쪽에 표시하는 습관 들으세요. 그러면 a가 음수면 이래 내려가겠죠. 그죠? 그럼 원점 지나는 거예요. 원점. 그러면 여기에서 발전해 갖고 무슨 형을 배웠느냐면 표준형을 배우게 됩니다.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이제 표준형을 배웠죠. 그 표준형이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다 이 말이에요. 오케이? 그러면 이 a 값이 뭐냐 하면 기울기래요. 기울기. 기울기 정의가 뭐죠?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잖아요. 그죠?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, 여러분. 응? 기울기가 제일 중요합니다. 기울기가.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. 에? 그러면 굳이 이걸 삼각비로 나타내면 뭐로 나타내면? 삼각비로 나타내면 탄젠트 값이다 이 말이에요. 삼각비. 와, 삼각비 갑자기 나왔다. 이? 어? 탄젠트 세타다.
그게 뭐냐면 이게 그 직각삼각형 상태 내에서 특수각비 기억합니까? 육십 도, 삼십 도. 이게 일 대 이 대 루트 삼 아닙니까? 그럼 탄젠트 육십 도는 얼마예요? 요렇게 가는 거. 루트 삼. 탄젠트 삼십 도는 루트 삼분의 일. 예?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. 특수각비 사십오 도. 일 대 일 대 루트 이. 탄젠트 사십오 도는 얼마예요? 요렇게 가는 게 일분의 일. 적어줄까요? 아, 이것들이 진짜, 응? 모르고 있네. 깜빡깜빡거리고 있어. 예? 형광등처럼. 탄젠트 육십 도 얼마? T자 그리면 됩니다. 각에서 시작해갖고 T자 그리면 돼요. 요거 분의 이거, 예? 일분의 루트 삼. 이거 못 읽으면 안 돼요. 탄젠트 삼십 도는 각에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T자, 루트 삼분의 일. 이 유리화 해갖고 외운 사람이 있어요. 그러지 마시고요. 다음에 탄젠트 사십오 도. 예? 일분의 일, 일. 이거는 알아두시라 이 말이에요. 그래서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을 나타내는 게 기울기다 이거예요. 그럼 B는 뭐예요? Y절편이죠. Y절편. 그럼 Y절편은 뭐가 영일 때? X가 영일 때 Y값. 그래프에서는 무슨 절편? Y축과 만나는 점. Y축과 만나는 점. 음, 모르는 사람 있, 있나요? 음, 중학교 다시 가세요. 네? 그러니까 B가 되고, X절편은 뭡니까? 뭐가 영일 때? Y가 영일 때 무슨 값? X값. 그죠? 그리고 또 그래프에서는 뭐예요? 어느 축과 만납니까? X축과 만나는 점. 만나는 점이다. 라는 거예요. 그럼 Y 영 집어넣고 방정식을 푸는 거예요. 이거. 여기는 방정식 풉니다. 방정식. 예? 방정식 풀어야지 나온다 이 말이에요. 방정식 풀이. 아시라. 어, 기본적으로 그거 아시고요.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뭐로 넘어가느냐 하면 일반형으로 이제 배웠는데요. 일반형. 음, 표자를 원래 선생님이 받침을 잘 안 적어요. 그 일반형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. 이게 일반형이죠. 그죠? 그래 항 종류를 적은 거예요. 일반형은. 그럼 여기 상태 내에서 우리는 표준형을 바꾸어 가지고 어, 기울기도 구하고 어, 또는 y절편, x절편 다 구하면 돼요. 그래서 그 방정식을 이용했다라는 거. 그리고 아셔야 될 것이 여러분들이 이제 그 부호적인 부분을 알지만, 알았죠? 이제 고등학교에서는 뭘 알아야 되느냐 하면 이걸 기본 바탕으로 해서 이 제한 범위가 나오는데요. 제한 범위.
제한 범위라는 것은 x 범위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x 범위 상태 내에서 어, 주어져 있으면 기울기가 양일 때, 음일 때 두 가지를, 기울기가 양일 때 그리고 기울기가 음일 때 이 두 가지 부분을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. 기울기가 양이면 올라갈 거 아닙니까? 기울기가 음이면 내려갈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면 여기에서 x의 범위가 이게 x축, 작은 것이 있고 큰 것이 있어요. 그러면 이 범위 내에서 딱 보면 이걸 대입하면 y가 작은 것이 되고 큰 것에 x가 큰 것은 큰 것에 대응되죠. 그래서 기울기가 양일 때는 기울기가 양일 때는 x가 작은 것은 작은 거, 큰 것은 큰 것에 대응이 된다라는 거, 대응된다라는 거 알아놓으세요. 대응. 대응된다라는 거. 근데 기울기가 음수면 어떻게 되느냐? 예? 음수가 되면 x가 작은 것이 있겠고 또 큰 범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큰 범위가 있으면 작은 걸 대입을 하면 y는 큰 것이 되고요. 큰 걸 대입하면 뭐가 될까요? 당연히 y는 작은 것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어, 기울기가 음수 상태 내에서는 작은 것은 y가 큰 것에 대응되고 큰 것은 작은 것에 대응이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러면 x 범위가 어떻게 주어지냐면 a보다 크거나 같고 뭐 b보다 작을 때 이래 나오거든요. 오케이? 그러면 그 y 범위가 또 c보다 크고 어, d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나와버렸어요. 그럼 나와버리면 기울기가 양이면 작은 것은 작은 거 a, c를 지나고 b, d를 지난다. 이렇게 대응이 돼요. 그게 점이 되는 거예요. 적으면. 그러면 여기에서 선생님이 다시 기울기가 양이면 작은 것은 작은 거, 그래서 a, c가 되고 다음에 b, d 이렇게 지난다라는 거 알아놓으시면 된다 이 말이에요. 요게 그대로 요렇게 내려왔어요. 다음 요 부분은 요렇게 범위가 있으면 작은 것은 큰 거 a, d 대응이 되고 또 b, c 이렇게 반대로 현상이 일어난다 라는 걸 알아놔라 이 말이에요. 알았죠? 그래서 제한 범위가 있을 때는 어, 기울기가 양과 음을 가지고 풀어라. 됐죠? 요게 이제 고등학교에 조금 접목이 되는 거다. 됐죠? 마치겠습니다.